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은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속리산면에 달천을 끼고 있는 대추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으로 이천사백삼십사 제곱미터 칠백삼십육 평입니다. 대추가 삼 년생으로 약 삼백오십 주가 있습니다. 예, 이곳은 마을이 없고 이렇게 한가진 곳입니다. 이 차선에서 약 육백 미터 정도 들어왔고요. 보은 아이씨에서는 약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예, 지금 보여드리는 이 대추밭이 되겠습니다. 대추와 또 이렇게 들깨를 심어 놓으셨네요.
중간에 삼 년생인데도 대추가 많이 달렸네요.
사이사이에 많이 달렸고, 예, 크네요.
예.
예. 앞으로 아주 수확할 날이 아주 마-, 많은 긴 그런 대추나무입니다. 예, 대추가 아주 많이 열렸네요. 그리고 이 대추밭 앞에는 이렇게 달천이 흐르고 있는데 지금 가물어서 물이 좀 보이진 않지만 물소리가 들립니다.
이건 한 육백 미터 정도 들어왔죠, 그죠?
예, 육백 미터 정도 들어왔고요. 예. 뭐 진입로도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도로에 이렇게 딱, 예, 접해 있는, 예, 대추밭입니다.
이건 또 보은 아이씨로 나와야 되잖아요, 그죠?
보은 아이씨에서 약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예, 경계는 여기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쪽 도로에서 쭉 따라오면은 대추가 심겨진 밭이고요. 양쪽으로는 논입니다.
그리고 이제 도로가 저쪽에도 도로가 있잖아요.
네, 도로가 또 있습니다.
그래서 예.
한번 그쪽으로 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속리산면의 대추밭인데요. 아까는 그 달천 앞에서 저희가 보여드렸고요. 지금은 도로를 따라서 이 안쪽으로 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. 삼 년생 대추나무 약 삼백오십 주 정도가 심겨져 있고요. 대추나무 사이에 이렇게 들깨도 심어 놓았습니다. 아주 대추가 잘 열렸네요.
대추 완전히 풍년이네, 풍년. 엄청나네. 아.
깨도 농사가 아주 잘 됐어요.
<laughs> 깨농사도 잘하셨고요. 이, 이곳은 마을이 없고 옆에는 이렇게 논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아주 산세도 좋고요. 예. 아주 조용하고 한가진 곳입니다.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으로 칠백삼십육 평입니다. 칠백삼십육 평에 대추나무 삼 년생 약 삼백오십 주가 심겨져 있습니다. 속리산 면에 달천을 끼고 있는 대추밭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